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처럼 날아오를 것이요 달려도 곤비치 아니하며 걸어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0:31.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함께 주님의 사랑과 빛을 전합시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만이 힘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다. 무더운 여름날 마이클은 전례 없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업무 문제로 압도된 그는 완전히 지치고 낙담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힘과 희망이 없는 상태로 잠에서 깼습니다. 어느 날 친한 친구가 그에게 성경을 건네주며 주님을 기다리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마이클은 어둠을 뚫고 나오는 따뜻한 빛을 느꼈다. 자신의 길을 찾기로 결심한 그는 매일 기도하고 경전을 읽기 시작했다. 그 빛은 그의 다이 되어 인생의 시련 가운데서 그를 강화시켜 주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새로운 신앙으로 어려움에 맞서는 법을 배웠다. 일로 인한 압박감과 외로움이 더 이상 위압적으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우정을 쌓기 시작했고 점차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마이클은 용기와 희망으로 가득 차서 자신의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음의 빛이 있으면 어둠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상기시킵니다.